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야가 15년근 친환경 산양산삼입니다. 뇌두의 길이가 보이시나요? 이만큼이에요. 6년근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6년근이 한 요 정도 되는데 15년근은 이만큼이나 깁니다. 저희가 이제 15년근 산양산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채취를 하냐면 저희가 산지에서 6년근 같은 경우에는 땅에서 캐면 되지만 15년근은 뛰어다니기 때문에 얘네들은 올무를 칩니다. 저희가 덫을 놔요. 10년근은 걸어다니는 애들이라서 걔들은 대화해서 설득해서 데리고 오는데요. 15년근부터는 올무를 놔야 돼요. 예, 그래서 가격이 좀 나갑니다. 15년근은 한 뿌리에 10만 원이고요. 6년근 야대기 같은 거는 땅에서 캐면 되기 때문에 한 뿌리에 10,000원씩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산지에서 조금 넉넉하게 일부러 여유 수량을 좀 준비해뒀어서 얘네가 한 20뿌리 정도 남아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주문하시면 6년근 얘네들 뭐 얼마를 주문하시든 택배비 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딱 20뿌리 한정 얼른 주문하세요. 내일이 말복이에요. 곰돌이다육입니다.